세상에는 유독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들은 미국, 일본 등에서 매우 유명한 스타들로 영향력을 과시하는 이들이었는데요. 공공연하게 한국 사랑을 표현하며 대중들에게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인인데도 친한임을 숨기지 않는 그는 일본인들에게 욕을 먹어도 한국이 마냥 좋다며 오늘도 한국 타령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도대체 누구인지, 도대체 왜 한국을 좋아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는 맨중맨, 남자 중의 남자로 유명한 휴 잭맨입니다. 그는 한국을 제이의 고향이라고 말할 정도로 한국을 엄청나게 사랑하는 남자인데요. 그의 열렬한 사랑에 이천구 년에는 서울시 홍보대사로 위촉될 정도였습니다. 그가 이렇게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는 아버지가 이십 년 동안 출장으로 한국을 자주 오갔는데 한국을 기술 선진국이라며 극찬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버지가 기념품도 자주 사오셔서 휴잭맨의 방에는 태극기가 걸려 있었고 동생은 한복을 입고 다니는 친한 패밀리가 되었다고 하네요. 아버지의 영향으로 한국을 사랑하게 된 휴잭맨은 딸인 에바에게 간식으로 김을 주거나 한복을 입히고 강아지에게도 한복을 입힐 때가 있으며 심지어는 집에서 김치를 직접 담가 먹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한국 사랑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그런 그가 월드컵이나 올림픽 시즌에 한국을 응원하는 것은 놀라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음 스타는 캐서린 헤이글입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한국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부모님이 한국 출신 언니를 입양했기 때문입니다. 이때의 경험으로 그녀 자신도 결혼 후 한국인 딸을 입양하기로 결심했죠. 그래서 이천구 년에 딸 네이리를 입양했는데 금발이던 머리카락도 네이리처럼 검게 염색했고 네이리에게 집중하기 위해 그레이 아나토미에서 하차할 정도였죠. 그녀는 딸 네이리가 앞으로 한국이라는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자랐으면 좋겠다며 언니와 딸과 함께 한국에 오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종종 한글로 된 인사말이 올라오곤 하는데요. 이에 한국 팬들은 그녀에게 김서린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일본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일본에서 가수 겸 배우 활동을 해서 매우 유명한데요. 한국에서는 한국을 좋아하는 일본인으로도 이미 유명합니다. 한국을 사랑하는 일본인 대표인 초난강입니다. 일본 이름은 쿠사나기 치요시인데 그는 한국 영화 팔월의 크리스마스, 쉬리 속 한석규를 보고 처음으로 한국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한국말로 진행하고 일본어 자막이 나오는 독특한 일본 티비 프로그램 초난강의 엠씨를 맡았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인기를 얻기 위해 전략적으로 한국어를 사용한 것이었는데요. 점차 한국에 대한 애정이 커지면서 한국어 대본을 외우는 자신이 부끄럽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후 그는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해 어딘가 부딪혔을 때 아프다는 말이 튀어나올 정도의 수준이 되었습니다. 자연스러운 대화를 할 수 있는 수준이 되어 한국의 많은 연예인들은 물론 한국의 전 대통령들이 일본을 방문했을 당시 행사 진행자를 도맡기도 했었죠. 그뿐만 아니라 한국 영화 천하장사 마돈나에 출연했고 일본 영화의 제일 한국인으로 출연하는 등 한국에 대한 애정을 가감없이 뽐냈습니다. 이후 그는 이철환 작가의 연탄길을 감명 깊게 읽은 후 칠 년 동안 직접 번역해 달의 거리 산의 거리라는 제목으로 일본에 출간하기도 했죠. 한국을 사랑하는 친한파 스타들은 다 소개해드리려면 끝이 없을 정도로 많은데요. 스타들이 이렇게나 많다면 일반인들 중에서는 얼마나 더 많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사랑하게 된 것은 최근 몇 년 동안 한류가 세상에 신드롬을 일으킨 덕분이겠지만 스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류가 부상하기 전부터 그들은 한국을 사랑했는데요. 그들은 아마도 한류가 뜨기 전에 먼저 한국 문화의 가치를 알아봤던 것 같습니다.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한국이 자랑스럽습니다.